지금부터 기적의 눈운동 앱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눈운동, 몸운동, 팁 세 가지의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눈운동으로 들어가시면 간단 눈운동, 일일 눈운동 두 가지로 나뉘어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고정하고 누르면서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내립니다. 몸운동으로 들어가시면 각 눈에 알맞는 요가 동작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눈 건강과 관련된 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적의 눈운동 앱 시연이었습니다.